생각이 안 났을 수 있잖아. 우리가 그렇게 뭐 암기에 탁월한 사람들이 아닐 수 있으니까 논리대로 그냥 해보는 거죠. 뭐. 이 논리는 지키자. 첫 번째, x가 n일 때랑 두 번째, x가 n보다 크고 n 더하기 1보다 작을 때랑 나눠서 그림을 그려야 되겠군. 요거는 지키자. 그러면 해결할 수 있을 거야. 무슨 그래프가 지금은 나는 빈출되고 유명한 것들을 지금 하고 있는 거지 다양한 방식으로 나오기 때문에 모든 가우스의 그래프는 이게 시작이라고. 이걸로 해야 되는 거라고. 그럼 y는 x는 n일 때를 해봐. 그러면 y라는 것은 가우스 x는 n일 테고 가우스 마이너스 x는 마이너스 n이잖아. 마이너스 n이니까 마이너스 n이 돼서 얘는 0이 돼. 즉 좌표야. 1, 빵, 2, 빵, 0, 빵 이렇게 좌표야. 좌표가 되는 거고 여기 조금 조심. 한 번 더 해요. 가우스 x라는 것은 이런 범위를 가지고 있으면 n이 될 거야. 됐죠? 집중. 가우스 마이너스 x가 있었어. 얘는 뭐였냐면 그냥 하기는 불편하다 했지? 마이너스 x의 범위를 찾자 했지? 그래서 마이너스 x의 범위를 찾아. 그럼 걔가 마이너스 n 빼기 1보다는 크고 마이너스 n보다는 작고 이런 상황이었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n 빼기 1보다는 크고 마이너스 n보다 작은 여기 있는 것들에서 가우스를 취하면 전부 다 여기지. 전부 다 이거잖아. 이거니까 너는 마이너스 n 빼기 1 이렇게 됩니다. 수리논술에도 등장한 적 있어요. 고대에서. 오케이? 꼭 잘 기억해. 기억해. 요즘은 고대는 논술을 안 봅니다만. 해요. 아무튼. 그럼 너는 y는 가우스 x라는 건 n이었고요. 가우스 마이너스 x라는 건 이 새끼잖아. 그러니까 더하기로 쓸게. 마이너스 1 빼기 1 이렇게 된다고. 너는 마이너스 1로 가. 즉 이런 사이 범위를 갖고 있는 x값들은 전부 다 y는 마이너스 1이라는 상수함수로 가세요. 그런 뜻이니까 저렇게 그리면 되겠죠. 된 거죠? 됐습니다. 오케이. 그렇게 하시고. 이제 연습 문제. 1번. Y는 루트에 x 빼기 가우스 x를 그려보래. 뭐 그럴 수 있잖아. 그려보시죠. 시작. 그래서 당황했죠 이제 또. 아이씨. 어? 아니 뭐 정의되는 것은 이게 항상 양수일 때밖에 정의하지 않겠죠. 음수일 땐 정의하지 않겠죠.
얘를 보는 순간 합성함수니까 이렇게 그리면 되겠군, 이게 떠오른 사람은 잘하고 있는 거야. 왜냐면 그 다음 문제는 얘일 거거든. 이것도 할 거거든. 얘를 보는 순간 야, 이거 합성함수인데? 이런 생각이 들어서 개형을 탁 추적해서 풀면 잘하고 있는 거야. 잠깐만, 합성함수 혹시 모르나? 알죠? 알죠? 문제를 적용 못 시켜서 그렇지? 알죠? 예, 일단 보죠. 얘는요, 가우스 x 빼기 가우스 x의 그래프는 이제 이렇게 알겠어. 어떻게 하기로 했냐면 yx를 그린다. y는 n과의 교점을 찍는다. 그 교점은 전부 다 x축으로 내리고 교점이 아닌 것들은 0과 1 사이로 다 내리기로 했지. 그러니까 이거의 그래프는 이랬을 거라고. 요거 그리는 거야, 요거 그리는 거야. 0과 1 사이에서 정의되어 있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그려지지 않겠니? 나 바로 이렇게 그렸는데 괜찮아? 우리 연습했으니까 다시 안 그려도 되잖아. 얘가 뭐 한 거냐면 루트 안에 들어가 있는 걸 그린 거다. 돼요? 루트 안에 있는 걸 그린 거예요. 그럼 얘는 어떤 스토리냐면 y는 루트 x라는 함수를 fx라고 잡아. 그 다음에 gx라는 함수를 x 빼기 가우스 x라고 잡아. 이렇게. 그러면 준 함수는 y는 여기에 있는 x 대신에 gx라는 거 아니니? 그지? f의 gx 구하라는 소리야. 이렇게. 그럼 합성함수의 기본은 gx의 함수값이 f의 정의역 되는 거잖아. 뭐라고? Gx의 함수값이 f의 정의역. 다시 gx의 함수값이 뭐? F의 정의역. 이렇게 되는 거잖아. 근데 y는 루트 x의 그래프를 그려보면 x값이 따박따박 들어가잖아. 0이 들어가고 1이 들어가고 2가 들어가고 3이 들어가잖아. 이렇게 따박따박 순차적으로 걸어가잖아. 이렇게 걸어가면 얘가 1, 2, 3 함수값이 이렇게 나온 새끼가 아니야. 위로 볼록인 함수기 때문에 함수값이 이렇게 1이 나오고 여기 루트 2가 나오고 루트 3이 나오고 이런 식이잖아. 증가하는 함수이긴 함수인데 약간 거의 무한대로 가게 되면 상수함수처럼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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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증가하는 함수가 될 거란 말이죠. 근데 여기 있는 함수값들이 있잖냐? 함수값들이 들어간다고. 요 범위 안에서 이렇게 함수값들이 들어가잖아. 근데 들어가는 게 이렇게 바뀔 거 아니겠니? 이렇게? 볼록으로? 위로 볼록으로? 그래서 이렇게 예측하면 잘하고 있는 거야.
이렇게 그림이 그려지겠구나. 이렇게. 굳이 나눠갖고 연구를 하지 않아도 이 정도의 그래프는 이렇게 바로 추론해서 그 다음 스토리로 가면 잘하고 있는 거라고. 이거 이해됐어요? 원래 개형이 얘잖아. 루트 x가. 얘니까 여기 있는 걸 때려넣기 때문에 위로 볼록으로 바뀔 거 아니야 이거. 그렇잖아. 되죠? 밑에 거로 가요. 너는 fx가 x제곱이에요. Gx가 x 빼기 가우스 x예요. 이렇게. 준함수는 이런 거네. 여기에는 x 대신에 gx를 때려넣으세요. 그 소리니까 f의 gx라는 소리야. 또 합성함수의 기본 gx의 함수값이 f의 정의역이 됩니다. 그 소리거든요. Gx의 함수값이 f의 정의역이 됩니다. 그 소리니까 fx를 살짝 그려보면 이런 식이라고. 아래로 볼록인 함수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x값이 들어가잖아요 이렇게. 순차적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이 새끼는 1, 4, 9 이렇게 가는 놈이라고. 됐죠? 그러니까 가파르게 증가하는 새끼이기 때문에 얘의 그래프를 그리라는 소리는 야 이거 이렇게 되겠네 라고 판단하면 잘하고 있는 거라고. 이렇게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요. 1번은 파란색, 2번은 노란색 이렇게 생각합니다. 1번은 파란색, 2번은 노란색. 정리하시고요. 너무 센 건 안 할게. 3번 별. 직접 시험 범위 연관이 됨. 특히 와부 조심해라. 시험 범위가 좁기 때문에 또 중간고사가 쉬웠기 때문에 애지간한 문제라면 변별 안 되거든. 자, 변별 당하러 한번 갑시다. 그려보세요.